여러분, 유흥을 좀 멀리 하셔야 돼요. 제가 아무리 유흥 유튜브지만 유흥을 좀 멀리 하셔야 돈을 아낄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제이디입니다. 오늘은 뭐 보여드릴 거냐면, 여러분들 여자가 안 나와서 실망하시겠지만 이런 정보도 필요하니까요. 제가 오늘은 오토바이를 빌려볼 건데요. 한 달 살기 하시면 그랩비보다 좀 저렴하게 이용하시려고 오토바이 빌리시는 경우 많은데요. 제가 직접 한번 빌려보고 여기 좀 질 좋은 오토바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좀 가격이랑 이런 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차 빼드릴까요, 지금?
네. 근데 과연 이게 영상 한 편으로 제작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쇼츠로 나갈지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여기 어, 되게 고급 바이크도 어, 매장에 있네요. 여기는 커피숍이에요. 오토바이샵 옆에 커피숍이에요. 저는 이 모델을 선택했는데 이 모델 가격이 다른 기본 오토바이보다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.
대표 오셔야죠.
어, 떨린다. 진짜 멋있네요. 와, 이 오토바이가 몇 대야 이거. 요런 거는 좀 저렴한 라인인데 보통 이런 것들 많이 빌리시는 것 같아요. 네, 한국에서 오토바이 안 타보셨으면 굳이 좋은 거 빌리지 마시고 좀 저렴한 거 빌리세요. 저는 그냥 오토바이 잘 타니까 좀 고급자용으로 빌렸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은 좀 저렴한 걸로 빌려가지고 타고 다니시면 되겠습니다. 아마 여기가 매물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, 다낭에서. 제가 봤을 때 오토바이 여기보다 많은 데 없는 것 같아요. 오토바이도 빌리러 오시고 옆에 카페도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 커.
아니, 형님 이게 맞아요.
왜?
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너무, 너무 우습게 보이지 않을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저는 둘이 타니까.
여권은 사진으로 보여드려도 돼요.
네, 사진. 네, 면허증도 있을까요?
응.
네네. 면허증 집에 있는데.
저 집에 있는데.
시간 되시면 아, 제가 오늘 내일 말고도 저 달랜트니까.
시간 되시면 한 번만, 예. 예, 예. 지금 나이스 카페 이거 이 층에 사무실 거기신가요?
저요? 예. 뭐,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. 그냥 여행자입니다.
아, 여행 오신 거예요?
<laughs> 아니요.
한 달.
다, 다낭에 사는데요.
아,
그냥 여행자처럼 유튜브만 하고 있어요.
아, 이 층도 여행사잖아요. 건물 이 층이 여행사거든요.
아, 그랬구나. 아, 몰라요, 이거.
네.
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. 클럽 가면 천만 동인데 이거, 이거 한 번만 참으면 이거. 여러분, 유흥을 좀 멀리 하셔야 돼요.
제가 아무리 유흥 유튜브지만 유흥을 좀 멀리 하셔야 돈을 아낄 수 있어요. 와, 너무 멋있다. 아니, 한국에서도 못 타본 이런 바이크를. 탈 때, 처음에 탈 때 되게 위험해. 왜냐면, 어, 이걸 스트로크를 당길 때 제일 많이 나오는 사고가 이걸 당기는 감을 모른단 말이야.
확 당겨서요?
어, 너무 확 당겨서. 어.
살살 수고 풀듯이
그건 너 잘하잖아.
여자 다루듯이 하면 된다고 배웠습니다.
살살. 잘. 그럼 다 된 건가? 키는 어디 있어?
아니, 저격하고 지금 여기 여기 저격해.
Không hiểu, mười lăm mười lăm. Hả?
Xem xem made in Việt Nam.
응? Xem xem. Người Việt Nam, tôi là người Việt Nam. <laughs> 봐봐.
예, 간혹 가다가 발판 내린 시간이 안 걸려요.
예, 하겠습니다, 사장님. 네.
안전운전하시고요.
우후, 우후, 우후.